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봄도 피는 꽃처럼 여러분의 삶에 모든 기도하는 것들마다 꽃 피우게 하시고 또 응답의 열매들이 풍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번 주에는 교회의 원칙, 교회 안에는 어떤 규칙들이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찬송가 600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교회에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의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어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네. 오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주간에는 교회는 예수님께서 문이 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진리에 의해서만 우리는 모든 그곳으로 출입을 하고 또 나가고 실천하고 배우는 것이어야 된다고 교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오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지난주를 돌아보면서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원칙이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어떤 원칙이 있는가, 교회가 어떤 규칙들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시는 것도 오늘 공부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교회는 아무런 원칙이 없이 사랑만 있고 그리고 각자의 원칙들을 가지고 생활하면 된다 하는 그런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교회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떤 원칙과 규례를 교회에 주셨습니다. 교회의 기초와 기둥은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문도 예수님이셔서 곧 진리로 모든 사람들은 그 아래로 출입하게 되고 진리를 가지고 또 세상으로 나가게 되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에 의해서 우리의 예배와 삶이 주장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철저하게 교회는 기초도 기둥도 출입문도 예수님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교회 생활에 있어서도 교회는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 그 원칙을 오늘 고린도전서 7장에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7절에서는 우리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교인들에게 교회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은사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은사는 하나님의 교회, 또 우리 신자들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은혜의 선물을 말씀합니다. 이 은사는 개인의 삶을 유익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더 큰 목적은 하나님의 교회를 더 잘 섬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에 유익하도록 사용하도록 주신 선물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 이와 같이 명하노라는 표현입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대로, 그 상태대로 우리더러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셨습니다. 이걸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혹은 콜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불렀을 때는 그냥 장난으로 부를 리는 없습니다. 어떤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를 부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죄인들 속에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을 불러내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 상태, 그 사람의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불러서 그 부르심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두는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에게 필요한 원칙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20절에서 24절 말씀에서 한번 찾아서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이면서 또는 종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1세기에 여러 그 당시에 고린도 지역의 문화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종이었을 때, 당신은 종이 있었습니다. 종이었을 때 불렀고, 어떤 사람은 자유인으로 살고 있을 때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또 어떤 사람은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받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으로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교회에 들어와서 서로 나는 할례를 받은 유대인인데 당신도 할례를 받아라 이렇게 말하고, 그러면서 또 어떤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할례를 받아야 되나 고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할례를 받았던 사람은 예수 믿고 할례를 안 받아도 된다는데 할례를 지워야 되겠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나는 노예였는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자유인이 되었으므로 나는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 세상에 나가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 아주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 내에서는 교회의 법대로 사는 것이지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자유인이 되었다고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주인을 버리거나 또는 내가 할례가 없었던 사람이라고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교회 안에서의 하나님의 은혜의 법은 은혜의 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그들을 자유인으로 만드셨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자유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교회의 원칙대로 살아가면 된다는 뜻입니다. 교회의 생활에서의 원칙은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계명을 요약하고 있을까요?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말씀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 교회 안에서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그대로 부르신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각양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분들이 들어와서 자기의 방식과 자기의 원칙대로 교회 생활을 하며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대로 교회 안에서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며 그 신앙생활의 원칙, 그 룰을 요약하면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누구든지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존중하고 그도 하나님 안에서 똑같은 형제로서 똑같은 부요한 사람으로서 대우하고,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대할 때도 원망 없이 또 똑같은 형제로서 내 형제이기 때문에 내 형제가 부자가 된다면 좋은 일이므로 서로 그러한 자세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 이 원칙이 교회 안에 교회 생활의 룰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는 미워할 사람이 없고 배척할 사람이 없고 또 따돌릴 사람이 없이 모두가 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의 원칙은 부르심대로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이 교회 안으로 불렀을 때에 그 사람 그대로 우리는 그를 서로 사랑하는 계명으로서 사랑하는 것이 교회 생활의 원칙입니다. 룰입니다. 이제 생활 속에서 우리 교회의 룰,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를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적절한 은사들을, 선물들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를 더 풍성하게 세워가게 하십니다. 따라서 이 은사의 목적은 자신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교회를 더 유익하게 하고 덕을 세우고 풍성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봉사를 잘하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지식을 더 많이 선물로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찬송을 잘하게 하는 그런 은사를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인내를 잘하게 하시는 은사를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잘 자기의 것을 가지고 자기의 물질을 가지고 섬기게 하고 헌신하게 하는데도 은사를 주시기도 하고 셀 수 없는 다양한 은사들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들을 세상으로부터 불러서 하나님의 선물을 다 주셨습니다. 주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단지 남의 은사를 보다가 자기의 은사를 가볍게 여기고 취급하지 않으면서 그 은사를 잊어버린 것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은사를 선물로 준 모든 신자들은 바로 서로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더 다양하게 은혜롭게 부흥되게 하기 위해서 한 사람에게 감당할 수 없는, 다 주어서 감당할 수 없는 선물들, 은사들을 다양하게 주셨을 뿐입니다. 그 은사의 다름은 우리 모두를 더 서로에게 유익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오늘 이 가르침을 받는다면 서로 존중하고 서로 다툼이 없이 차별 없이 하나가 되어서 서로에게 유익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더 부흥케 하는 데에 이 룰, 서로 사랑하라. 있는 모습 그대로 불러서 하나님이 맡기시고 주신 그 은사들을 하나님의 것이므로 존중하고 그 은사를 맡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것을 맡았으므로 정중하게 존중하는 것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룰이 교회 생활을 더 행복하게 하고 더 은혜롭게 하는 원칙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교회 안에서 많은 교회들이 다툼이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나고 시험이 일어나고 대부분 우리가 목장 안에서나 기관 안에서 생활하다 보면 오해가 있고 원망이 생겨지는 게 어느 곳에서입니까? 서로 다른 것에 대해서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서로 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사를 각각 다 분량에 맞도록 선물로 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교회를 위해서 맡기셨으므로 하나님의 것에 대한 존중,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룰, 원칙을 가지고 모두를 대한다면 더 서로에게 사랑이 깊어지며 교회는 은혜가 풍성하며 그리고 진리는 더 충만하며 그리고 교회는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각자 각자는 더 서로 사랑함으로써 교회 생활을 통해 더 행복해지고 더 은혜가 깊어지는 하나님의 하루하루의 믿음의 삶이 기쁘고 또 감사가 행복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서로 사랑하는 교회 생활 원칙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신앙이 은혜의 풍성함과 축복의 풍성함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찬송가 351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자 많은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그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